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아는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오래 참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래 참으면 사람이 바본 줄 알아요. 그래서 오래 참는 사람이 있으면은 짓밟고 우습게 여기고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화내면 엄청 무섭거든요. 오래 참는 사람들은 화낼 줄 몰라서 오래 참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것이 화낼 줄 몰라서 혹은 이 땅에 대해서 너무 너무너무 좋은 감정을 갖고 있어서 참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참으심이 오늘 우리들을 대하여 완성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을 다 이룰 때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참으시는 것입니다. 천지창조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뚝딱 뚝딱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창조의 모든 내용들은 매우 기술적으로 복잡하게 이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하나님께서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바다를 딱 만드실 때 여러분, 바다가 그냥 물과 나누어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바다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다를 만들 때 이 모든 걸 설계하지 않았겠습니까? 땅을 범람하지 않도록, 그리고 물결이 치도록, 그리고 또 바닷속에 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것입니다. 이걸 전혀 모르고서는 만들 수가 없거든요. 심지어는 나무 하나 풀 한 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면은 그냥 나무야 있어라. 그러면 나무가 생기긴 하겠죠. 그렇지만 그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떤 식으로 생태 환경이 변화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나무가 자라나면서 어떻게 자라나야 되는지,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지, 열매는 어떤 효능이 있을 것인지, 사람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짐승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주변의 풀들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땅속에 있는 미생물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런 모든 연관관계를 하나님이 알고 그걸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하나를 만들 때 굉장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사람들은 있어라 그래서 뿅 생겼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그것을 하찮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보기에 이 위대한 창조를 준비하기 위하여 무한한 세월을 견디어 오신 듯 합니다. 태초 이전의 세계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냥 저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이전에, 태초 이전의 세계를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창조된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은 어마어마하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이 창조를 하시기 위해서 무한한 지혜를 무한하게 발동하셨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지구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 있습니다. 계속 써먹고 있어요. 인간이 무언가 대단한 발견을 하고 발명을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것 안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핸드폰 같은 건 사람이 만들어낸 거 아니냐? 맞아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 재료는 어디서 나왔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요? 그거 다 땅에서 캐서 만드는 거예요. 다 그거. 땅에서 캐가지고 쇠 나오고 구리 나오고 플라스틱 나오고 기름 나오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거 나와갖고서 그 땅 캐가지고 땅 속에서 나온 것 갖고 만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먹고 쓰고 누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환경 속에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한 마음을 가지고 또 위대한 지혜를 가지고 이거를 만들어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만든 이 온 세상을 끝을 내려고 하실 때는, 이 세상을 완전히 끝내고 새 세상을 열려고 하실 때에는 얼마나 더 긴 인내와 얼마나 더 긴 참으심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인내가 많으신 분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곧 우리의 구원으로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주님이 오래 참지 않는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만약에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대로 살라고 하고 기간을 정해놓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그 기간 내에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을까요? 절대 그 기간 내에 우리가 살아낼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높낮이가 있고 배움의 차이가 있으며 사람마다 성격과 성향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오래 참아주십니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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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참아주십니다. 언제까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빚어지고 다듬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래, 오래, 오래 참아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주시기까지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부터 긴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애시당초 성령을 주셔서 변화를 시키면 될 거를 왜 이런 긴긴 세월을 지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우리가 면면히 읽어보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하여 감탄을 하게 됩니다. 사사기 같은 경우는 읽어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사사기를 읽으면 우리는 한 장 이렇게 훌렁훌렁 읽잖아요. 이십 년 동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고 사사가 살았던 동안에 태평하였더라. 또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아, 정신 차려야지 이것들이 말이야. 사십 년 동안 사사들이 다스리니라. 한 장 훌렁 넘어갔잖아요. 아, 이것들이 말이야 정신 못 차리고 그냥 계속 그러네 그냥. 그래서 사사기를 읽는 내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야, 이런 등신 같은 인간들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바보 같아가지고 금방 여호와 하나님 하다가 금방 타락을 해버린 게 아니에요. 기간이 길었던 거예요. 이 긴긴 기간 동안 사람들은 자기들의 속성을 드러냈던 거예요. 제 맘대로 <laughs> 하려고 자기의 속성을 드러냈다는 겁니다. <laughs> 자기의 속성을 드러내고 그래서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었어요? 사사기의 결론이 뭐예요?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전 과정을 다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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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십니다. 굳이 거기까지 안 가도 우리 인생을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우리보다 더 깊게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 인생을 좀 더 묵상해보면 하나님이 우리들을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 대하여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변화되기를, 우리가 주님의 뜻에 합당하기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우리를 대하여 계속 참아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십오 절 말씀 우리 볼까요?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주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나된 것도 아니고 똑똑해서 된 것도 아니고 대단해서 된 것도 아니고 뭔가 엄청난 일을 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주님이 오래 참으셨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으시는 동안 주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래 참으시지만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변화된 삶을 체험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의 고집을 꺾어 놓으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마음을 녹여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교만을 낮아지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만이 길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도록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된다면 믿음은요, 자동적으로 하나님께로 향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진리로 믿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이 뭐죠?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많은 성경을 썼죠. 그죠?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많은 성경을 썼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이 쓴 글이라고 말하지 않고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다. 이것은 뭐예요? 바울이 쓴 내용을 성경의 권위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나오면은 이러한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어려운 것도 있지만 억지로 풀다가 망했다 하면서 성경과 같은 권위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의 서신서나 이런 내용들을 성경으로 여길 수 있는 겁니다. 자취하고서라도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 여러분 많이 읽으셨죠? 고린도 전후서, 로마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많이 읽었죠? 여기 핵심적인 내용이 뭡니까?
여기 핵심적인 내용 많이 있겠죠, 그죠? 대략 몇 가지를 요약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은혜, 이런 것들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뭘까요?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구원에 대한 내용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끝낼 날이 있으므로 우리가 신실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을 것이고요. 거짓된 선지자들을 대적하고 그들을 물리쳐야 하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전 단언코 사도 바울이 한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태초부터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부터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오래된 사랑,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고 단언코 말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겨야 한다. 사도 바울 역시도 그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지혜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썼지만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니들이 잘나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은 결론적으로 그런 얘기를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러니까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사도 바울의 편지나 베드로의 편지나 사도들의 모든 편지가 관련된 얘기가 뭐예요? 이것에 대하여 얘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하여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해요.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알기 어려운 게 더러 있죠, 여러분. 그죠? 더러 있는 거니에요? 많이 있는 거예요? <laughs> 더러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더러 있다고 믿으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기 어려운 게 우리도 더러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알기 어려운 게 더러 있는데 그 중에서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미련한 자들, 그죠? 무식한 자들, 굳세지 못한 자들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 보면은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일단 무식한 자들은 누굴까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 사람들을 무식한 자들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오늘 등장하는 무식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가르침을 받지 않는 자들.
어저께 존경하는 스승님인 류호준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류호준 교수님이 굉장히 귀한 말씀들 많이 주셨는데 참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이시고 스승님이십니다. 류 교수님이 어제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말씀을 듣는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자기도 말씀을 들을 때 그렇게 듣는다. 그러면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그러면서 먼저 이 말씀을 들을 때는 항상 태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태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 뭐 우리가 다 잘 아는 얘기 아닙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어서 너그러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되 이 말씀이 그러한가 아닌가를 늘 상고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한가 아닌가는 잘한대요, 사람들이. 그러한가 아닌가는 너무 잘한대요. 그런데 우선적으로 들어간 그 말씀을 빼고 그러한가 아닌가를 살핀다는 거예요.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럽고 신사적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되, 이걸 뺀다는 거예요. 받되. 받되라는 말은 수용한다는 뜻입니다. 스펀지처럼 빨아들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스펀지처럼 빨아들인 다음에 말씀을 보며 믿음을 대조하며 이 말씀이 진정 그러한가를 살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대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며 우리가 이것이 과연 그러한가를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죠. 아, 이 말씀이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고 듣는 겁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는 또 집에 가면서는 이것이 그러한가를 곱씹어보는 것입니다. 매우 필요한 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등장하는 이 미련하고 무식한 사람 있죠. 이 무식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당시 사도들의 가르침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구절에 자세히 나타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기에 보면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더디다고 생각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어떤 자들이라는 거예요? 미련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사도들의 가르침보다 내 생각이 우선한다는 거예요. 내 느낌이 우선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우선하는 자들을 무식한 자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침을 받지 않는 사람들, 가르침을 들으나 이 가르침을 흘려버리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굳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냐? 옳은지 알아요. 그 말씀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렇다고 믿어요. 그런데 그대로 안 해요.
그대로 하긴 하면은 내게 해가 될 것 같거든요. 그대로 하면 내게 유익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굳세지 못한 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런 사람은 마치 누구와 같으냐? 돌밭에 떨어진 신앙을 가진 사람과 같습니다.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은 처음에는 기쁘게 말씀을 받고 싹을 틔웁니다. 자라납니다. 그러나 이내 뿌리가 말라, 말라버립니다. 시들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이들은 기쁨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땐 좋으나 시련과 환난이 닥쳐왔을 때는 그것을 과감히 버릴 수 있는 연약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경을 볼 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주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입장에서 성경을 본다는 겁니다. 주님의 오래 참으심과 주님의 위대한 계획 속에서 이 말씀과 우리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그저 내 의지와 내 생각과 내 지혜와 나 자신의 기분에 따라 성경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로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제가 큐티를 여러분들에게 권해주지만 큐티를 그다지 권하지 않았었습니다. 예전에. 이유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큐티를 하다가 엄한 말씀을 묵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 자기 마음에 맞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다 밑줄을 쫙 그어놓고 그것만 자기 말씀이에요. 나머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만 열심히 묵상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좋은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안 하니만 못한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그런 식으로 묵상을 하다 보면은 전후 문맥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마치 여호와의 증인들이 나불거리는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굳세지 못한 사람들이나 무식한 자들이 왜 그랬다고 그래요? 가르침을 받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식대로 곡해하거나 오해하거나 혹은 옳은지 알면서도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들은 성경을 어떻게 했을까? 굳세지 못하고 무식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이 억지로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 마음대로 해석한다는 겁니다. 지 마음대로. 억지로라는 말이 그 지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기 시대하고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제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단언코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있어요. 목사만 성경 해석하는 거 아닙니다.
평신도는 성경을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 믿으셔도 됩니다. 다만 재료들이 많아요. 주석도 있고 모르면 목사님한테 물어봐도 되고 모르면 다른 책을 봐도 됩니다. 충분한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요. 근데 평신도들은 되게 생각하기를 목사님이나 이걸 해석하는 것이다. 아니요. 평신도들 중에서도 목사 백 명보다 나은 사람도 많습니다. 아니, 천 명보다 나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또 지혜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구원이 일단 우리들의 행동 여하에 달려있지 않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들은 우리의 삶을 구원과 결부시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깨끗하고 성결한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될 것이죠. 그러나 본론적으로, 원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의 구원을 결론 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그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대하여 인내하심, 자비하심, 사랑하심, 이런 거에 대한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인생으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갈 때 오늘 우리들의 삶은 구원의 삶이 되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고 진정으로 믿음의 삶이 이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성경을 억지로 풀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그러뜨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많은 설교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판단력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티비나 라디오나 혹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설교를 듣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걸 들으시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말씀에 대한 여러분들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이 말씀이 그러한가 고민하며 나아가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읽기를 게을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의말씀교회, 우리 교회는 정말 말씀교회 아닙니까? 말씀을 열심히 읽으시고 하나님과 교제하시면서 거룩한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놀라운 구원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바라보며 믿으며 신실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받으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받으며.